한국 야구 예능의 판도를 뒤흔든 소식이 전해졌다. 유튜브가 제이티비씨의 저작권 침해 신고를 기각하며 스튜디오 씨원의 불꽃야구 십오 화 전편 복귀를 최종 판결한 것이다. 채널 폐쇄 위기까지 몰렸던 불꽃야구는 이로써 안정적 방송 재개를 확보했고 팬들은 드디어 정의가 승리했다. 불꽃 파이터즈, 다시 뛴다 며 X에서 환호를 터뜨렸다. 제이티비씨와 스튜디오 씨원 간의 치열한 법적 공방은 최강야구 아이피, 지적재산권을 둘러싼 갈등으로 시작됐지만 유튜브의 이번 결정은 제작사와 팬들의 단합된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결과로 평가된다. 김성근 감독과 이대호, 박용택, 정근우 등 레전드 선수들이 이끄는 불꽃 파이터즈는 고척 스카이돔 직관 경기와 에스비에스 플러스 생중계를 통해 팬들과 재회한다. 이 기사는 불꽃야구의 복귀 과정, 법적 분쟁의 전말, 팬들의 헌신, 그리고 프로그램의 문화적 의미를 오천자로 심층 분석한다. 불꽃야구는 제이티비씨의 인기 예능 최강야구를 이어받은 유튜브 웹예능으로 스튜디오 씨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첫 방송을 시작했다. 최강야구는 은퇴한 프로야구 선수들이 대학 및 고교팀과 실전을 벌이는 포맷으로 이천이십이만 이천이십사 년 시즌 동안 평균 시청률 삼 퍼센트를 돌파하며 야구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제이티비씨와 스튜디오 씨원은 제작비 과다 청구 의혹과 아이피 권리 문제로 갈등을 빚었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계약 종료 후 법적 분쟁에 돌입했다. 제이티비씨는 장시원 피디와 스튜디오 씨원을 저작권법 위반, 상표법 위반, 업무상 배임 등으로 형사 고소했으며 불꽃야구 영상이 최강야구 포맷을 무단 도용했다고 주장했다. 이에 장시원 피디는 스튜디오 씨원 이 원시 저작권자이며 제이티비씨의 주장은 근거 없다 고 반박했다. 분쟁은 유튜브 플랫폼으로 번졌고 제이티비씨의 저작권 신고로 불꽃야구 일에서 오 화가 차단되며 팬들의 분노를 샀다. X에서는 제이티비씨, 팬들 마음 짓밟지 마, 불꽃야구, 우리만의 야구다 라며 항의가 빗발쳤다. 유튜브는 저작권 침해 신고 시 영상을 우선 비공개 처리한 뒤 검토를 진행한다. 불꽃야구는 오월 이십삼일 삼 화, 유월 팔일 오 화까지 차단되며 채널 폐쇄 위기에 몰렸다. 유튜브 규정상 저작권 위반 경고 삼 회 시 채널이 삭제될 수 있기 때문이다. 스튜디오 씨원은 즉시 이의 제기를 신청했고 팬들은 국민청원을 통해 불꽃야구를 살려달라 몇십만 명 이상의 서명을 모았다. X에서는 국민청원, 불꽃야구 팬의 힘, 유튜브, 공정한 판결을 이라며 지지가 퍼졌다. 유월 십오일 유튜브는 불꽃야구가 최강야구와 구별되는 독창적 콘텐츠 라며 제이티비씨의 신고를 기각하고 전편 복귀를 결정했다. 이는 스튜디오 씨원의 반론과 팬들의 청원이 영향을 미친 결과로 보인다. 복귀 소식이 전해지자 X는 불꽃야구 살아났다. 눈물 난다. 팬들 단합이 이겼다. 라며 축하 메시지로 도배됐다. 불꽃야구는 김성근 감독의 지휘 아래 이대호, 박용택, 정근우, 유희관, 니퍼트, 김문호, 이대은 등 최강야구 핵심 선수들이 그대로 합류하며 화제를 모았다. 사월 이십칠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동국대와의 첫 직관 경기는 일만 오천여 명이 관중을 끌어모았고 오월 오일 유튜브 일 화는 삼백삼십칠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프로그램은 은퇴 선수들의 서사, 팬들과의 소통, 리얼 야구 경기를 강조하며 예능과 스포츠의 경계를 넘는다는 평가를 받았다. X에서는 이대호, 여전히 괴물이네, 김성근 감독, 야신의 귀환, 이라며 찬사가 이어졌다. 그러나 제이티비씨와의 갈등은 초기부터 논란을 낳았다. 불꽃야구 유니폼은 엔씨 다이노스와 유사하다는 표절 의혹을 받았고 팀명 파이터즈는 니혼햄 파이터즈를 연상시켰다. 스튜디오 씨원은 유니폼은 동국대전 이후 폐기하고 새로 제작했다 고 해명했지만 제이티비씨는 프로그램 전반이 최강야구를 모방했다 며 공세를 멈추지 않았다. 이에 팬들은 유니폼이 뭐가 중요? 선수들 열정이 전부다. 제이티비씨, 질투심 그만, 이라며 스튜디오 씨원을 옹호했다. 법적 분쟁 속에서도 불꽃야구는 콘텐츠 공개를 강행했다. 오월 십이일 이 화는 동시 시청자 이십삼만 사천 명을 기록했고 유월 이일 사 화는 콜드승 장면으로 구십팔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팬들은 슈퍼챗 후원과 굿즈 구매로 제작비를 지원했고 X에서는 불꽃야구, 팬들이 살렸다. 후원으로도 부족해. 직관 간다. 라며 열정이 넘쳤다. 그러나 유튜브 수익만으로는 대규모 제작비를 충당하기 어렵다. 관계자는 출연진 삼십여 명, 스태프 백여 명이 동원되는 대형 프로젝트다. 티비 광고나 오티티 계약 없이는 지속이 힘들다. 고 밝혔다. 이에 스튜디오 씨원은 유월 이십이일 인하대전을 에스비에스 플러스에서 생중계하며 돌파구를 마련했다. X에서는 에스비에스 플러스, 신의 한수, 불꽃야구, 이제 안정적으로 본다, 라며 팬들이 환호했다. 에스비에스 플러스 생중계는 불꽃야구의 전환점이다. 유월 구일 동국대전 육 화 공개 후 스튜디오 씨원은 에스비에스 플러스에서 불꽃 라이브를 시작한다 고 발표했다. 팬들은 에스비에스 보고 소름 돋았다. 제이티비씨 저작권 공세, 이젠 못 막아, 라며 감격했다. 에스비에스 플러스는 시청률 일 퍼센트만 넘겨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플랫폼으로 불꽃야구의 안정적 방송 기반을 제공한다. X에서는 에스비에스 플러스 채널 번호 공유, 이십이일 고척돔 가자, 라며 팬들이 단합했다. 국민청원은 불꽃야구의 복귀에 결정적 역할을 했다. 유월 초, 팬들은 제이티비씨의 저작권 신고가 부당하다. 불꽃야구를 살려달라 며 청원을 시작했고 십만 명 이상이 동참했다. 청원인은 불꽃야구는 팬들의 꿈이다.
법적 다툼으로 희생돼선 안 된다. 고 호소했다. 엑스에서는 청원 십만, 불꽃 팬의 저력, 유튜브, 팬들 목소리 들어라, 라며 지지가 폭발했다. 유튜브는 청원과 스튜디오 씨원의 반론을 검토한 뒤 복귀를 결정하며 팬들의 헌신에 화답했다. 불꽃야구의 문화적 의미는 크다. 프로그램은 은퇴 선수들의 재기 서사, 팬들과의 소통, 리얼 야구의 감동을 담는다. 이대호는 다시 그라운드에 서니 팬들 함성이 꿈같다. 고 말했다. 박용택은 불꽃야구는 내 야구 인생의 연장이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김성근 감독은 팬들이 있기에 우리는 뛴다. 고 강조했다. 엑스에서는 레전드들, 불꽃으로 다시 태어났다. 김성근 감독, 영원한 야신이라며 감동이 퍼졌다. 팬덤은 불꽃야구의 핵심 동력이다. 부싯돌로 불리는 팬들은 직관 경기 티켓을 초고속 매진시켰고 유튜브 댓글로 선수들을 응원했다. 유월 이일 퍼펙트 게임 영상은 이대은, 케이비오 돌아와도 되겠다. 김재호, 수비 미쳤다. 라며 호평받았다. 그러나 일부 팬들의 과대평가는 논란을 낳았다. 엑스에서는 고교팀 상대로 퍼펙트, 케이비오급은 과장이라며 조롱도 나왔다. 그럼에도 팬들은 불꽃야구는 승패보다 감동이라며 충성도를 과시했다. 제이티비씨의 최강야구 시즌사는 구월 론칭을 앞두고 있다. 새로운 선수단과 포맷으로 재정비했지만 기존 출연진 대부분이 불꽃야구로 이동하며 팬층 이탈 우려가 크다. 엑스에서는 최강야구, 불꽃 없이 재미없을 듯 제이티비씨, 팬들 마음 잃었다 라며 비판이 이어졌다. 반면 불꽃야구는 유튜브와 에스비에스 플러스를 기반으로 안정적 성장 가능성을 높였다. 불꽃야구의 미래는 밝다. 유튜브 전편 복귀와 에스비에스 플러스 생중계로 수익 구조가 개선됐고 팬덤의 충성도는 프로그램의 지속성을 보장한다. 스튜디오 씨원은 오티티 플랫폼과 추가 협상을 진행 중이라며 넷플릭스나 웨이브 가능성을 열어둔다. 엑스에서는 불꽃야구, 넷플릭스 가면 대박, 에스비에스 플러스, 계속 밀어줘 라며 기대가 높았다. 경제적 파급 효과도 주목된다. 직관 경기는 고척돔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고 굿즈 판매는 연 십억 원 이상 매출을 창출할 전망이다. 프로그램의 성공은 은퇴 선수들의 재취업 기회도 늘린다. 관계자는 불꽃야구는 선수들의 제이의 인생을 응원한다. 고 밝혔다. 엑스에서는 불꽃야구, 야구계의 희망, 레전드들, 영원히 응원이라며 팬들이 화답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팬들과 선수들의 꿈을 잇는 문화다. 유튜브 판결은 이 꿈을 지켜낸 역사적 순간이다. 장시원 피디는 팬들의 응원이 불꽃을 살렸다. 뚜벅뚜벅 나아가겠다. 고 밝혔다. 엑스에서는 장 피디, 팬들 믿고 가자. 불꽃야구, 영원히 불타라. 라며 지지가 이어졌다. 유월 이십이일 에스비에스 플러스 생중계. 그리고 유튜브의 새로운 에피소드가 팬들을 기다린다. 불꽃야구의 불꽃은 꺼지지 않았다. 팬들의 눈물과 환호 속 한국 야구 예능의 새 역사가 쓰이고 있다.